이번 시간에는 디자인으로 돈 버는 법 제일 탄 스톡 디자인 판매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취미 사진으로 돈 버는 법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그것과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됩니다. 사진 대신 내가 디자인한 파일을 스톡 사이트에 올려서 판매하는 겁니다. 제가 이전 강의에서 잠깐 언급하기도 했지만 제 경험으로는 스톡 사진보다 스톡 디자인 판매 수익률이 월등히 높아요. 디자인 파일 열 개 팔릴 때 사진 파일은 한 장 팔릴까 말까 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어디까지나 제 기준입니다. 스톡 디자인 판매의 장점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 스톡 사이트에서 판매량이 많은 작가를 보면 아무래도 개인보다는 회사일 수밖에 없어요. 디자인의 품질도 품질이지만 업로드된 작품의 양이 많아야 노출도 많이 되고 구매로 이어질 확률이 높잖아요. 그만큼 회사가 개인보다 양적으로 우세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려면 회사는 직원인 디자이너에게 최소 하루에 몇 개씩 시안을 만들어야 한다는 일정량의 결과물을 요구할 수밖에 없겠죠. 만약 제가 스톡 디자인을 판매하는 디자인 회사의 직원이었다면 공장처럼 하루에 몇 개씩 디자인을 뽑아내야 한다는 업무량에 대해서 압박을 받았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개인이고 프리로 이 일을 하기 때문에 업무량에 대해서 전혀 압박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디자인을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얼마든지 안 해도 돼요. 그리고 일정 시간에 출근해서 작업할 필요가 없고 언제 어디서든 개인 컴퓨터만 있으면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시간의 자유로움이 있죠. 밤에 작업을 하든 낮에 하든 집에서 하든 커피숍에서 하든 풀타임으로 하든 자투리 시간에 하든 업무 시간을 결정하는 것도 제 마음인 거죠. 일반 프리랜서 디자이너는 업무 시간은 자유로워도 마감 시간에서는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 스톡 디자인은 데드라인도 없어요. 언제까지 반드시 끝내야 한다고 닥달하는 상사도 없고 클라이언트도 없어요. 보통 디자인은 마감 기한이 늘 촉박하게 잡혀있고 그래서 디자이너들이 야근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데 스톡 디자인은 마감 기한이 없으니까 야근할 필요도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갑자기 어떤 아이템이 생각나서 디자인을 하다가 중간에 하기 싫어지면 그냥 저장해놓고 안 해요. 그리고 몇 달 뒤에 다시 하고 싶어지면 저장해둔 파일 열어서 이어서 작업을 하기도 해요. 완전 제 마음대로 하는 거죠. 디자이너의 여러 가지 고충 중에 하나가 클라이언트가 뜬구름 잡듯이 너무 많은 시안을 요구하고 최종 시안이 결정돼도 수십 번 수백 번 고쳐달라고 하는 경우가 허다해요. 그래놓고 결국 처음 시안으로 확정하면 정말 화가 많이 나죠. 하지만 스톡 디자인은 내 시안을 이리저리 까는 상사도 없고 계속 수정해달라고 갑질하는 클라이언트도 없어요. 내가 최종 시안이라고 결정하고 업로드하면 더 이상 수정할 필요가 없어요. 수정을 하고 싶어도 못해요. 한번 승인돼서 판매 중인 파일은 작가가 수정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만큼 시안을 계속 고쳐야 하는 스트레스가 없다는 거죠.
한 작품마다 한 번 페이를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스톡 디자인은 한 번만 작업해서 파일을 올려놓으면 내가 그 파일을 정기적으로 관리하지 않더라도 알아서 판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차곡차곡 돈이 쌓여요. 작곡가들의 음원 저작권료, 작가들의 출판 인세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거기에 비하면 스톡 디자인 판매 금액은 아주 작은 소득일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일하지 않고도 돈이 벌리는 재미가 은근 쏠쏠해요. 회사에서 월급 받는 디자이너라면 내가 아무리 많은 프로젝트를 하고 야근을 밥 먹듯이 해도 보너스나 야근 수당 더 챙겨주는 데 거의 없잖아요. 내가 손이 빨라서 일 잘하면 더 많은 일로 보상해주죠. 퇴근 늦게 하는 사람이라고 일 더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하루 종일 일만 붙잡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일을 더 잘하는 것도 아니죠. 디자인 일이라는 게 업무 시간과 업무량, 결과물, 그에 대한 보상이 딱 비례하지도 않고 그걸 체계적으로 측정하는 것도 사실상 불가능해요. 하지만 스톡 디자인은 제 경험에 의하면 많이 작업해서 많이 올리면 그만큼 많이 팔려요. 제가 만약 열 개 올려서 한 달에 만 원 벌면 백 개 올리면 십만 원 벌 거고 백만 원 벌고 싶으면 천 개 올리면 되잖아요. 물론 이것도 작품 수량과 판매율이 딱 정비례하지는 않겠지만 저는 어느 정도는 비례한다고 생각해요. 내가 열심히 하면 한 만큼 돈을 벌 수 있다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스톡 디자인은 판매 금액이 너무 낮게 잡혀 있어요. 아무리 무제한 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 팔리면 수익이 쌓이는 구조라고는 하지만 만일 파일이 딱 한 개만 팔리는 거라고 가정했을 때 디자인 원본 파일 하나에 이백 원, 삼백 원밖에 못 받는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건 디자인뿐만 아니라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창작이라는 노고에 대해서 비용을 지불하는 거에 인색한 것 같아요. 저는 그 부분만 제외하면 크게 스톡 디자인 판매에 있어서 단점이라고 꼬집을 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저는 디자인을 조금이라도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꼭 부업으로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스톡 디자인 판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걸 주업으로 하라고 추천하지는 않고요. 취미 사진으로 소소하게 용돈 버는 것처럼 포토샵 일러스트 조금 다룰 줄 알면 재미삼아 작업을 해서 부수입원으로 활용하시라는 거예요. 한 달에 십만 원씩 들어오는 수입원이 열 개가 있다면 백만 원의 고정 수입을 기대할 수 있잖아요. 뭐든 처음부터 다 할 줄 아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제 채널에 있는 강좌를 통해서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워서 시작할 수도 있고요. 물론 아직 제 채널에 강좌가 많지는 않지만 지속적으로 올릴 계획이고요. 꼭 제 채널 아니어도 유튜브에서 포토샵 일러스트 강좌 검색하면 많이 있잖아요. 저는 다 내 돈 주고 내 시간 들여서 멀리 있는 학원 왔다 갔다 하면서 배운 건데 요즘은 유튜브에서 다 배울 수 있잖아요. 수업료도 없고 교통비 들여서 학원 갈 필요도 없고 원하는 시간에 아무 때나 원하는 내용 검색하면 다 나오고 잘 모르는 건 반복해서 볼 수도 있고 요즘처럼 뭔가를 배우기 좋은 환경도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디자인을 조금이라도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꼭 부업으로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스톡 디자인 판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디자인으로 돈 버는 법 일 탄 스톡 디자인 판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